이렇게 되면 이제 수호자를 못 잡았으니까 린이라도 잡아가자. 이건가요? 아, 린 잡아가네요. 아, 강수창 깔끔하게 다운 강수창 들어가면서 린 잡아가네요.
네.
수호 대신 린. 아, 지금 이렇게 미크 선수 지금 수호자 이거 혼자 잡으려고 보고 있거든요.
미코 선수 그 와중에 또 반대편 갔거든요. 지금 내가 수호자 잡겠다.
<laughs> 아, 강수창. <laughs>
<laughs> 강수창이 던지고 있어요.
이거 미크 선수 노티팩이죠. 아, 돈이 지금 2860원인데 이거 티 안 찍고 있어, 이거는. <laughs> 아, 이거 미크 선수 이거 마트로 가네요, 지금. 대단한데요, 이 선수들. 예능감이 충만해요. 아, 사이클라.
지금 사이클로 아무도 안 떴고요.
아, 유성창 들어갔는데, 아, 잘 나왔어요. 네. <laughs> 이거는 경기를 어떻게, 뭐, 경기의 진행에 대해서 뭐 해설 드리기가 애매하네요.
예, 민망하네요.
그냥 여러분 즐기세요.
<laughs> 솔직히.
네, 여러분 그냥 즐기세요. 여러분 팝콘 같은 거 드시면서 즐기시면 될 것 같네요. 아, 네. 지금 흡기 2명 들어갔네, 이거.
잘 떴거든요, 지금.
점사하면 잘라낼 수 있거든요. 아, 네, 이거 점사하나요? 왜 안 나가죠? 아, 못 나가네요, 이거 지금. 사이 선수. 아, 밝은 빛. 지금 미크 선수 이제 나왔거든요. 흡기, 역으로 흡기 나오면서 이거 지금 유성창이, 아, 유성창이 없군요. 이렇게 되면 2명 잡아내겠죠? 아, 염동파 2명! 아, 잡아내, 잘 잡아냈네. 이거 약간 블루팀에서 무리했네요.
야, 레드팀 이건 잘했죠?
네.
이건 나가야 돼요, 지금.
네, 가야죠. 이제 지금이 약정 기회인데, 아, 미크 선수 초등탈 한 방에, 아, 이거, 아, 달라.
아, 우와.
엉덩이가, <laughs> 엉덩이 나선잘 찔리면서, 이 선수 아직도 노티인가요, 지금?
네, 지금 일부러 안 찍고 있죠?
아, 아직도 노티군요. 이건 팩이죠, 팩이.
계속 모으고 있어요.
아, 비행 떴는데 지금 비행이,
아, 비행이 아깝네요.
아, 비행 카인 잘 찍어내면서, 아, 카인 못 찍었네요.
어쨌든 지금 나가야 돼요. 네,
아, 이제 카인 선수 지금 3명한테, 이거 안 죽나요? 아, 카인 선수, 카인이 안 죽거든요.
단단하죠?
이 카인이 탱커예요, 지금 카인이 탱커.
52예요, 지금.
카인 선수가 탱하고 지금 드렉슬러 선수가 딜 넣고 있거든요. 아, 카인 선수 갔네요.
네, 카인 선수는 가겠네요.
네. 아, 지금 역전 기회죠? 아, 유성창 정말 잘 떨어졌어요, 이거.
아, 진짜 예술이네요.
야, 유성창이 지금, 아, 근데 trooper는 뺏겼네요. 네, 칼르 선수가, 아, 이 혼신을 다해서 죽기 전에 trooper를 먹고 죽었네요. 아, 뒤를 너에게 맡긴다.
네, 그래도 어쨌든 지금 3명 살아있는 레드팀한테 기회죠.
네, 지금 린 선수 혼자 남아있고, 이거 2번 타워 까야죠. 네, 지금 3명이 남아있기 때문에.
예, 이거하고 까야죠. 까야죠. 지금.
2번 타워, 아, 지금 그 뒤로 빼나요? 아, 빼네요.
네, 그냥 이
선수가 이거 DT 깔면서 낚시에서 한 명 잘라주는 식으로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아, 스텔라 선수 지금 진입했죠? 아, 저도 잘 켰어요, 지금.
에스테라 선수 바로 도토 켜주면서 이러면 빠지죠.
아, 이거 빠지네요.
잘 빠지네요.
아, 이거 잘 빠졌네요. 정말 잘 빠졌네요.
네, 이러면 도토 빠졌기 때문에 또 한 번 블루팀 기회거든요.
네, 능밤입으로
아, 들어가나요?
정말 잘 빠졌네요. 다시 들어가나요, 이거?
아, 이거 스텔라 선수 실수죠?
아, 스텔라 선수 지금 잘리나요? 아, 잘렸네요.
네, 잘리죠, 이거.
아, 안, 아, 장작에 용성락 정말 잘 뜯기면서, 이거 스텔라 선수 살아가네요.
아, 잘리나요? 아, 오히려, 아, 살았어요, 지금.
아, 이거 스나 자리 잡고 있죠. 한 방 안 죽었어요, 지금. 클레어 선수 한 방 안 죽었거든요. 아, 영동 잘 들어갔는데. 아, 기상무적이었네요. 한 명밖에 안 들어가네요. 잘 들어가지 않았네요. 이야.
아, 스텔라 선수 당연히 잘릴 거라고 생각했는데, 용성이 딱 들어가면서,
이 장작이 진짜 0.1초 딱 타이밍에 용성락이 찍히면서, 야, 이거 정말 내가 이거 V를 누르고 싶네요, 이거는.
아, 그러니까요.
아, 이거 진짜 팀워크가 정말 장난 아니네요. 아, 아니! 카인 선수가 잘렸거든요, 지금.
아, 바위가 정말 못 막아요.
바위에 카인 선수가
역시 기방왕 미셸.
기방왕 캐릭터 두 개 있으니까 타워를 까지 못하네요.
예, 지금 두 명 잘렸기 때문에 레드팀 나오나요? 나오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거 가야죠, 네, 가야죠, 가야죠. 지금 trooper 지금 가야죠.
네.
Trooper 지금, 아, 진입, 아, 근데 기어 남아있었거든요.
아, 지금 지붕 두 명이에요? 야, 기어가 또 기가 막히게 들어가죠.
야, 이거는 기가 막히네요. 이 루이스 선수가 지금 아무것도 못해주고 있고, 이 도일이 trooper의 초수라도. 아, 근데 이거 지금 잘 왔거든요. 야, 이글 선수가 초등짤 2명.
예. 아, 연계 하나,
뱀 그림자. 아, 이거 다이오 선수 너무 잘 못해주는데?
네.
아, trooper에 아웃 됐나요? 아, trooper에 아웃 됐네요. 클레어 선수가.
지금 레드팀에서 잘 나왔어요.
아, 근데, 이거 레드팀에서 근데, trooper 같이 가겠네요. 다이무 선수 지금 남아있는데.
아, 싸먹히거든요, 이건.
근데 이거, 잠깐, 오!
이야.
오, 아, 디라에스! 아, 이거 살아갔죠? 이거 쫓아가면 안 돼요. 쫓아가면 안 돼요, 이거. 네, 쫓아가면 안 되죠?
저 trooper 잡아야죠.
아, 저승달?
아, 네, 세네요.
잡았네요, 그래도. 다이무 선수 왜 앞으로 안, 가, 서로서로 비슷하네요.
네, 그렇죠.
야, 이렇게 되면 방이 많아지면 한타가 길어질 수밖에 없거든요.
아, 지금 진입했거든요, 블루팀에서.
아, 스텔라 선수 들어갔는데 지금, 야, 미셸 선수 무빙으로 잘 피하고 도트 켰거든요.
아, 도트 정말 잘 폈어요.
아, 영동 2명! 샤드 한 명 잘라내면서, 야, 이 빡돌 짱짱맨 팀에서, 야, 이거 루이스 선수가 모크다가 한 방 있겠네요.
네,
한 방 있네요. 한 방 있어.
그렇죠.
글빔에 지금, 아, 스텔라 선수 잘라내면서, 야, 이건 근데 미셸 선수가, 네.
이러면 사정방 바로 났거든요. 이거 레벨이 높아서 게임 끝나나요?
미셸 선수가 지금 5번 타운 혼자 가면서 이거 쏘자 잡으러 가거든요. 카인 아무리 기방왕이라도 이거 혼자 남아있으면 힘들죠, 아무래도.
못해요, 아무것도.
빵! 야, 이거는 미셸 선수가,
아, 루이스 선수 계속 잘리다가 본인이 싼 똥 본인이 치우시네요.
그러게요. 아, 쳤어요. 아까워요.
아, 초스.
카인한테 안 바뀌었죠. 근데 이거 같이 잡히면서 이거, 아, 역전인가요, 이거. 아, 레벨이 높기 때문에 이거 역전 났네요.
예, 역전이 나왔네요.
야, 이거는 금방 한타에 대해서 설명드리자면, 미셸이 3명한테 물렸는데, 무빙으로 낙서토를 키면서, 아, 디렉터 선수가 지금 중앙 까고 있죠? 아, 가네요, 가네요. 옆으로 가네요. 서로 마테러 가는 안전한 길을 선택했네요.
마테로 하게 되면 이제 아무래도 근접이 많은 팀이 좀 더 유리하다고 볼 수가 있는데, 일단 중앙 라인전을 봐야 알겠죠? 여기서 지금 스텔라 선수 물리나요? 네, 쓰레기 들어가죠, 이거? 네, 쓰레기 들어갔어요. 네, 쓰레기 들어가고 이거, 허블 안 했네요. 이거 허블로, 깔끔하게. 가차 없네요. 궁을 아끼지 않으시고. 하지만 이거 초반이기 때문에 궁 두 개를, 궁 3개 빠졌죠. 레나 궁까지 합치면 3개 빠진 건데, 이렇게 되면 이제 다음에 다코팀에서 한번 진입하게 되면 쓰레기랑 참철도랑 레나 궁이 없기 때문에 다코팀에서 이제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 같네요. 일단 라인전을 하는데 지금 레나 선수가 왼쪽에서 지금 낚시하려고 보고 있고, 히톤 선수 마찬가지로 오른쪽에서 낚시하려고 보고 있죠. 지금 아이작 선수는 저기서 왼쪽에서 3번 탑 앞에서 라인을 밀고 있네요. 스텔라 선수도 마찬가지로 라인을 밀고 있고, 이거 지금 레나 선수 들어갔는데, 지금 백업이 안 오죠? 유성창이랑 핵 지금 같이 들어가죠? 허리케인 캔슬. 핵은 타워 옆에 박혔고요. 핵펀치 미스. 이건 다코팀에서 좋은 위치를 가져가면서, 제가 말했던 대로 다코팀에서 이거 한 달 가져가네요. 웨슬리 선수 잡히죠? 웨슬리 선수 이거, 네, 무조건 잡히죠? 이거 히톤 선수 지금 뒤로 돌아가는데 이거 다, 드렉슬러 선수, 견제 잘하고 있네요. 이거 림 먹다가 이거 지금 아이작 선수 지금 공을 너무 많이 갔네요. 네, 노티네요, 노티. 네, 초반 한타는 엘리 남편 민자 귀요미 팀에서 밀렸네요. 밀리고 이거 히톤, 이거 안 가나요? 이거 안 가나요? 네, 가네요, 가네요. 상황으로는 되게 힘들 것 같네요. 레나 선수 아직 1장 노모 유지하고 있고요. 웨슬리 선수 1장 2모. 네, 2장 타졌네요. 2장 따지고요. 그리고 다이온 선수 1장 1모 방탄인데, 밟아 물렸죠, 지금? 이거 가요. 이거 죽었어요, 이거. 죽었죠. 이거 추가로 또 웨슬리 선수까지 같이 물리나요? 네, 깔끔하게 천등벼락까지 써주면서, 팍팍 밀고 들어가네요. 히톤 선수 이거 약간 물인데 이거 잡을 수 있어요. 충분히 잡을 수 있어요. 레나 선수 지금 궁 켰고요. 레나 선수 지금 무적 이용해서 지금 나가는 모습 보이죠? 근데 이건 지금 무적 풀리면 바로 죽거든요. 이 정도면. 네, 바로 죽었네요. 네, 전지가 있기 때문에, 쓰레기 하는 상태에서 녹았네요. 이렇게 되면 이제 여기서 드렉슬러 선수 같이 추가로 아웃되면서, 공격기 한 명당 한 개씩 깔끔하게 박아주네요.
소자까지 잡히면서 이거는 이대로 끝날 것 같네요. 네, 경기 이대로 리스폰이 길기 때문에 다이아몬드 참철터 5명 들어가도 못 막죠, 이거는. 참철터 2명. 경기는 핵 떨어지나요? 예, 현재 막기 힘들겠네요. 웨슬리 선수 아웃됐고요. 다이아몬드 선수 방을 많이 찍어서 버티고 있는 모습이지만, 네, 곧 추가로 아웃 될 것 같네요. 네. 아, 추가로 아웃되면서 TT까지 가지고 있네요. 네, 이거는 뭐 낚시의 특화네, 낚시 특화. 빅터 선수가 2장 1모, 2장 1모고요. 그리고 칼라 선수 2장 2모. 야, 이거 슈퍼 극공인데요? 아, 이 선수 지금 퍼포먼스 하는 건가요? 아, 신났네요, 신났어. 한타를 하는데 지금 레이트 선수가 여기서 진입을 잘해줘야 되는데, 지금 트루퍼 지금 피 반 남았죠? 지금 사이클론 넣으려고 지금 여기서 보고 있는 상황이고요. 네, 사이클론 들어가면 지금 말레 같이 휩쓸리거든요. 아, 사이클론이 근데 옆으로 휩쓸려, 옆으로 나가 빗나갔네요. 일단 백라이징에 기어랑 LG 선수 같이 넘어지면서, 아, 근데 기어가 <laughs> 정말 위치가 잘 들어갔어요, 이거는. 이거 아이작 선수가 이번에도 진입을 정말 잘했죠. 이렇게 되면 또 후방타워 한 개 더 가져가고 빠져나가면서 트루퍼까지 같이 가져가겠네요. 이거 일단 그 신속팀에서 너무 위치 또 역전 같은 경기가 나와야지, 역전되고 또 역전되고 이렇게 엎치락뒤치락 해야지 재밌는 경기가 나오는데, 봅시다. 일단 트루퍼는 네, 신속팀에서 가져갔고 세방에 나왔네요. 이거 아이작 선수도 진입하죠? 아, 아이작 선수도 진입하는데, 아, 지금 루이스 선수 왜 일로 도망갔네요. 아, 쓰레기. 네, 대회이기 때문에 가차 없죠. 아, 기어 정말 잘 들어갔네요. 기어 2명. 기어 2명 지금 공 찍은 사람 2명 지금 잘 들어갔죠. 아, 엘라코아스 켰지만 이거는 별로 안 좋은 선택이에요. 지금 2명 다 잘렸기 때문에 이거 지금 막기 힘들거든요. 전작, 아, 허블. 아, 허블 각도 좋고요. 아, 기어가 정말 잘 들어. 와, 클빔 3명. 아, 이거 근데 이게 잡힐 것 같거든요. 아, 클빔에. 와, 클빔의 피가 그냥 90%가 날아가네요. 이거 수호자 잡히나요, 지금? 지금 10분도 채 안 됐는데 이거 수호자 충분히 잡을 수 있거든요. 네, 클리어 빅터를 봐주고 앞선에서 루이스 선수가 아이작을 정말 잘 봐줘야 돼요, 이거는. 루이스 선수가, 루이스랑 캐릭터가 이제 빙결이 있기 때문에 아이작을 카운터 치기가 다른 캐릭터에 비해서 편해요. 네, 말이 끝나기가 무섭게 백라이즈 제트킥에 <laughs> 자나님이 잘리셨네요. 아, 이제 <clears throat> 루이스 지금 구멍에 빠져가지고 무적 용동 노리려고 했는데 실패했죠. 아, 아이작 지금 중앙으로 들어왔는데요. 이거 살짝 무리한 느낌인데 사이클론! 이거 레이튼 선수 빨리 공격해야 되는데요.
레이튼 선수 빨리 궁켜야죠. 레이튼 궁키고 지금 이거, 네, 좋은 선택이에요. 지금 기어 막아줘야 돼요. 기어 막아줘야 돼요. 이거 지금 무리한데, 이 빅터 선수 잡아야죠. 빅터 선수 잡고, 이거 아이작까지 잡아내면서, 이 클레어랑 이거 다 잡아요. 오! 아, 공 대박! 네, 큰 거 정말 잘 들어갔죠. 이거 클레어 잡아, 클레어 봐야 돼요. 아, 레이튼 선수 지금 Thunderclap 대박으로 들어갔죠, 지금. 아, 이거 레이튼 선수랑 말레 큰 게 정말 잘 들어갔네요. 이렇게 되면 이제 5정광 만들어내면서 수호자도 지금 안 잡혔기 때문에 라인전 지금 클레어랑 드렉슬러가 라인전을 정말 유리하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아, 영렙 레나인가요? 아, 영렙 레나네요. 아, 또 영렙 레나 하시네요. 아, 이 선수가 정말 무서운 선수거든요. 이 선수 정말 유심히 잘 봐야 돼요. 아, 썬더클랩에 뭐, 썬더클랩에, 피가. 아, 지금 또 진입했죠? 아, 기어 지금, 기어에 흡기 카운트 들어가면서 큰 거 만들어주면서 잘 카운터 치고 있어요, 지금. 현재까지 상황 좋고요. 지금 레이튼 선수가 먼저 잘렸네요. 이거 다이무 선수 피해 없네, 지금. 아, 말레 선수가! 아, 말레 선수가 레이튼 선수랑 클리어 선수 잘 잡아주면서 이걸 지금 록팀으로 기우나요? 아, 허리케인! 아, 허리케인, 야, 홀딩. 와, 홀딩 정말 좋네요. 영렙 레나 선수가 레이튼 잘 물어주면서 이거 중앙타워 지금 라인전이 정말 안 좋았는데 이거 록팀에서 또 가져가거든요. 이거 영렙 레나 선수 죽어도 상관없죠. 네, 별로 상관없죠. 그 레이튼 선수 지금 뒤로 돌아가는 모습이 보이는데 지금 진입하나요? 아, 아니네요. 빠지네요. 네, 영렙 레나 선수 아, 정말 오래 버티네요. 영렙인데. 네, 지금 타워 거의 다 부쉈거든요. 아, 영렙 레나 선수. 그렇네요. 그럴 것 같네요. 또 낚시하러 가는 모습이 보이는데, 아, 피터 선수 잘 빠졌죠, 이거? 아, 클빔 지금 빅터 선수 맞았는데, 이거 죽었죠, 이거. 아, 이거, 인드로도 잘 들어갔는데, 이거 빅터 선수. 아, 허블! 아, 아니, 허블에! 클리어 평타랑 사이클론 들어가면서, 지금 레이튼 선수가 앞선 잘 봐주고 있죠? 아, 기어 잘 들어갔거든요. 지금 기어 잘 들어갔어요? 지금 히카루도 지금, 아, 히카루 선수 지금 딜 넣는 게 장난 아니에요. 예사롭지, 아, 눈뽕에 2명! 레이튼 선수랑, 야, 딜이 장난 아니네요, 이거는. 야, OMG 팀에서 더트 켰는데, 더트 지금 B가 없어, 이거. 아, 잡기! 히카루 선수가 깔로스 봐주면서, 아, 좋네요. 대청소 마무리. 못 따라가죠. 이야, 이거 OMG 팀이 이게 자꾸 물리고 금방 한타도 빅터 없이 시작했는데 잘 풀어나가네요. 어떻게.
이 스킬이 이게 지형 영향도 안 받고 util성이 정말 좋기 때문에 피터 서포터 나쁘지 않거든요. 피터 서포터고요. 아, 서포터가 제일 잘 컸네요. 이야, 이거 연계. 야, 연계가 기가 막히네요. 이거는 이건 뭐 피터 정점이네. 피터 정점. 허블. 와, 허블. 허블도 예술로 들어가면서 두 명 같이 잘리면서, 야, 입박 선물 나눠 날리는 거 봐요. 이거는 와, 진짜 망설임 없이 들어가는 연계가 정말 장난 아니네요. 아, 거미줄! 이야, 클라스. 야, 거미줄. 야, 거미줄. 야, 이거는 뭐, 이거 거의 호야리그 우승 후보라고 봐도 되겠는데요, 이거는? 아, 오렌지 팀 정말 강력하네요. 클라스. 이거 끝나나요? 끝나나요? 네, 충분히 끝낼 수 있거든요, 지금. 피터 선수가 이거 타워 부숴주면 게임 끝났는데, 타워가 안 부서지네요. 아, 부서졌죠? 네, 이제 타워 칠 수 있어요, 이제. 타워 딜 들어갑니다. 야, 이거는 오렌지 팀의 팀워크, 클라스.